최근 많은 사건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극성 충돌이 표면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동학대 vs 교권침해, 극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중도가 실종되었습니다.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닌 자신과 타인에게 정직하고 공평해야 합니다. 인간의 의식 레벨에 따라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렇지 않다면 멕시코와 같은 갱들이 정부를 상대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라고 해서 모든 자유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십수년 전에는 전국 곳곳에 동네 조폭이 운영하는 오락실이 성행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중독되어 폐해가 심각했습니다. 오락실에 납치 감금당한 여성을 구출하기 위해서 경찰이 몽둥이로 대항했다고 민주주의 인권침해라고 모 방송사 뉴스가 생각납니다. 조폭이 경찰에게 반항하는데 경찰이 총을 쏠 수 없다면 몽둥이라도 써서 조폭을 제압해야만 합니다. 지금의 경찰은 무늬만 경찰이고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합니다. 이게 군사정권 시대와 현재 민주주의 시대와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군사정권 때는 경찰이 마치 조선시대의 관아, 포도청 등과 유사하겠지요. 그에 반해 오늘날 경찰은 법적으로 거의 힘을 쓰지 못합니다. 여기에는 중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라고 해서 인권이니 자유니 하지만 중도가 필요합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운동권이라서 아마도 민주주의와 자유에 대해서 너무나도 환상을 품은 것 같습니다. 인간 사회는 의식 수준에 따라 그 자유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물론 저는 정치적 이념으로 소금이 덜한 싱거운 좌파를 믿지 않으며 또한 썩어빠진 우매한 우파도 믿지 않습니다. 젓갈은 적절한 소금과 농도를 맞추어야 잘 썩지 않고 유해하지 않습니다. 그런 비율을 못 맞추면 부패하고 썩고 독이 찰 것입니다. 제가 성년이 될 때 세상은 변화되리라 봤지만 MZ세대마저 글러먹은 것 같습니다. 이럴수록 파괴는 극단적인 형태로 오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글러먹으면 대자연도 그 글러먹은 방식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한 영적 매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원성 다루기. 여러분은 자유선택의 행성의 많은 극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진자를 앞뒤로 격렬하게 흔들면 인간은 타고난 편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육체적 오드의 편견 중 하나는 마음을 바꾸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종류의 정보와 증거를 제시해도 같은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변화가 매우 어렵지만 여전히 변화는 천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것에 동의하는 시점에 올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결코 여러분의 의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의도는 서로 다른 것에 대해 다양한 견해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서로 힘을 합쳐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극성의 장 안에서 사는 것이 본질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갈라놓는 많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물 이해 아래에 좋은, 나쁨, 옳음, 그름, 흑인, 백인 등 모든 상반된 측면으로 봅니다. 현실은 이 모든 것이 환상이라는 것입니다. 메시지 중약. 영 스피릿에는 극성이 없지만 유원성이 있는 이곳 지구에는 극성이 있습니다. 진동이 있고 반발이 있으며 끌어당김과 밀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아니면 우측이라는 선택과 편견이 존재합니다. 몇몇 영적 존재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물질과 반물질을 만났을 때 폭발하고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곤 합니다. 아마도 최근 양상을 보면 격화 또는 극성의 충돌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고 최근 뉴스에서 보았듯이 그런 징후가 보입니다.
서울의 한 공립초등학교 6학년 담임교사가 자신의 반 학생에게 교실에서 폭행을 당해 전치 3주 진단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초등학교 20대 여교사는 초등 6년생 몸무게 60kg 제자에게 발로 짓밟히고 맞아 전치 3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학교 측이 진상 파악에 나섰는데 다른 교사 2명도 이 학생에게 폭언을 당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물론 가해 6년생이 경계성 인격장애 조현병 증세로 보이는 것으로 분노 조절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폭행한 학생을 처벌해달라는 교사들의 탄원서도 빗발치고 있습니다. 김상민 기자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으로 교사 출신 변호사가 한 달에 10건, 어느 날은 하루에 10건을 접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선생들이 폭력 피해를 당해도 쉬쉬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현장의 실태를 알리겠다며 교사들이 모은 학부모 악성 민원 사례를 보면 그 정도가 심각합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쪽팔린다는 것입니다.
교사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적 장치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입법엔 좀처럼 속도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애한테 얻어맞은 것이 뭐 자랑이겠냐 이것입니다. 그리고 덩달아 선생님이 학생에게 폭력이나 강제할 수 없게 법이 구조화되어 있어 저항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보도에 김경희 기자입니다. 자신의 아이만을 특별 대우해달라는 요구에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담임교사 잘못이라는 비난.
초등생부터 중등, 고등까지 머리가 굵어지면 굵어질수록 폭력 형태의 양상도 달라집니다.
제가 소년법 사건도 많이 하는데 저도 피부로 느껴요.
하물며 지아비 어미를 폭행하는 자식도 있다 하니 부모들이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 아이가 죄를 짓고 왔잖아요. 그런데도 난리를 치시거든요.
청소년기 삐뚤어진 인성이 문제인데
아니 그 결국 자기 아이를 망치는 일이라는 것까지 생각을 안 하시는 건가?
예, 자녀한테 폭행을 당하고 오신 부모님이 계셔도 자녀가 너무 소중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고 그 아이 처벌받을까 봐.
음. 아니, 그러니까 그 부모를 폭행한 경우에도
네, 네, 네.
아휴.
아, 요즘 또 부모 폭행이 그렇게 많다대.
되게 많습니다. 아이들이 막 분노 조절을 못하고.
어.
나중에 더 커서 부모를 더 패는 효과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현장의 실태를 알리겠다며 교사들이 모은 학부모 악성 민원 사례를 보면 그 정도가 심각합니다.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땅값이 올라 수백억 재산이 늘어나자 아들 자식이 그 돈을 가지고 얼마 못 가 다 날려먹고 집 한 채 남은 것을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줬더니 아들이 찾아와 그걸 며느리에 줬다고 아버지를 두들겨 패고 밟고 폭행을 했답니다.
교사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적 장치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입법엔 좀처럼 속도가 나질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경희 기자입니다.
자식을 낳은 게 아니라 원수를 낳았으니 괴물이 따로 없습니다.
자신의 아이만을 특별 대우해달라는 요구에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담임교사 잘못이라는 비난.
이외에도 열거할 수 없는 사건들이 있겠지만 최근 또 다른 사건은 서울 서초구 한 초교 진상 부모들 때문에 교권 침해로 논란으로 한 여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으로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20대 새내기 교사가 자신이 가르치던 초등학교 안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교사노조는 숨진 교사가 학교폭력 업무를 하다 학부모 민원에 시달렸다고 밝혔는데 학교 측은 아니라고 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에게 지속적으로 시달렸답니다. 전국에서 교사들이 올라와 촛불 추모를 한다고 합니다.
먼저 최한 기자 보도 보시고 이번 사건을 둘러싼 의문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학교를 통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학부모의 악성 민원에 시달렸다는 점입니다.
촛불이 켜져 있습니다. 국화꽃도 놓여 있습니다.
악성 부모들이 4차원 화술은 저승급입니다.
지금 현상은 아동학대 vs 교권침해의 극과 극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아동학대는 부모에게 전신 피멍과 골절을 당할 정도로 수시로 맞아서 아동학대로 신고되는 경향이 있고, 아이를 살해해서 내다버리는 경우도 있고, 친모, 친부, 계모 할 것 없이 아동학대가 이슈가 되었습니다. 잠시 제가 어릴 때 받은 학대는 아버지에게 폭력을 당하지는 않지만 아주 기분 나쁜 욕을 들었고 3년 5개월 동안 친아버지 아닌 것처럼 인상만 쓰는 조용하고 어두운 행동을 반복하였습니다. 언젠가는 아버지가 하는 말은 커서 지엄이 찾아가겠지라는 말투로 다른 사람에게 합니다. 아, 이런 점을 볼 때 성장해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부모에 대한 애정은 0%입니다. 그런데 요즘 또 다른 양상은 애들이 막 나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보태어 진상 부모까지 등장한다는 점이죠. 이것이 부각되는 요소는 물질과 반물질이 충돌해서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태로 몰고 가는 쪽일 것입니다. 우리는 불교에서 중도 사상을 봅니다. 중도가 없고 한쪽으로 치우침이 지나치게 부각되어 나타나는 시기가 오늘날이 아닌가 봅니다. 우리 때는 너무 맞아서 탈이고 요즘 애들은 체벌을 아예 못해서 삐뚤어지고 개막장입니다. 요즘 일부 극성 마인드를 가진 부모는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읽어주셨나요? 놀이터에서 아이가 새치기 하려다 다른 아이가 밀쳤는데 아이에게 줄을 서는 것을 가르쳐야 하는데 아이고 많이 속상하지 라는 말로 사차원술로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보면 민원 신청 때 알림장 도장 찍어주지 않아, 발표 때 웃어주지 않아, 전학 올 때 환영 안 해줘서 각종 여러가지 민원을 넣는다고 합니다. 아동학대는 아이가 말하는 것에 따라 증거가 되는 상황이랍니다. 금전적인 보상 요구는 교사의 차별 때문에 아이 심리상담 치료비 명목으로 요구합니다. 학부모의 경찰 신고로 고발당하는 사례는 정서적 학대로 고발당합니다. 민원은 아이에게 와이파이 연결해주지 않았다. 아이가 넘어졌는데 도와주지 않았다. 아이 별명을 불렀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무개념이 이기주의적인 부모들이 20%를 차지하는 것으로 집계됩니다. 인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옛 격언이 생각납니다. 그 부모의 그 자식인 셈이죠. 유전자가 좋지 못하다는 것이겠죠. 사실상 요즘 애들에게 매질은 상상할 수도 없고 원산 폭격이니 이런 것도 상상할 수 없고 밖에서 손들고 1분도 벌을 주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고 언성을 높이면 아동학대로 신고당하고 온갖 갖가지 이유로 아동학대 신고를 당하고 문제아 때문에 남선생이 여자의 손만 닿아도 성추행으로 도로 신고당한답니다. 애들도 이제 그 법을 안다고 합니다. 잠시 우리 때 과거로 되돌아가면 상상할 수 없는 폭력이 난무하는 시대였습니다. 군사정권 시대였고 오늘날처럼 스마트폰, 아이패드 상상할 수 없는 시대며 그것을 꿈만 꾸었지 현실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거의 매일 체벌을 당할 수 있는데 우리는 소나무 같은 단단한 몽둥이로 맞거나 공사장에 쓰는 광목 다루끼를 가져와서 6년 선생님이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두 번 때리면 나무가 부러지는 역학을 이용해서 수도 없이 맞았습니다. 맞고 나서 허벅지 피부에서 피가 새어나와서 바지에 피가 굳어서 달라붙을 정도로 맞았습니다. 회초리는 기본이 10대에서 최대 50대, 깃방망이 볼때기 잡고 여러 차례 귀싸대기를 맞고 한쪽 귀를 잡고 한쪽 손으로 귀싸대기를 여러 차례 맞습니다. 한 친구는 볼때기가 영구적으로 자국이 남고 늘어졌습니다. 우리는 군대처럼 원산폭격, 머리를 땅에 박고 손을 허리 뒤로 한 자세로 벌을 받았고 가난해서 물품을 안 사왔다고 매를 맞았습니다. 단지 가난했을 뿐인데 말입니다. 한 예로 여름방학이 끝나고 나서 학교에 오자마자 아침 조회 시간에 다른 학교 초등생이 강물에 빠져 사망하여 뉴스가 파다합니다. 우리 학교 학생 중에 방학 때 저수지나 강에 간 놈 나오라고 해서 바보같이 나온 놈들은 조회 시간에 매타작을 심하게 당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옆옆 친구가 너 방학 때 저수지 갔잖아, 나가. 옆 친구는 너는 친구가 매 맞는 게 좋냐? 그래도 저수지 갔잖아, 나가 임마. 선생님, 영영이 저수지 갔어요. 선생님은 조용히 못해? 그래서 모면했습니다. 순진한 것들 저수지 갔다고 나가는 놈들은 뭐냐. 중고등학교는 엄청 심했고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녀보질 않았지만 멀찌감치 스피커를 통해서 들려오는 군사훈련 교육을 시키는데 고함소리에 매맞는 소리도 들립니다. 우리 초등학교 1학년 때 선생이 하필이면 중학교 선생질 하다가 애를 개패듯 해서 애가 병신이 되어서 감옥에 갔다가 다시 초등학교 1학년 교사로 온 것입니다. 한 가지 생각난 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1, 2반 합반에서 여선생님이 우리를 가르쳤는데 공부 못하는 애들이 있다 보니 새로 부임해온 교장이 너무나 고지식해서 여선생님에게 폭언을 하고 싸대기도 맞은 듯한데요. 선생님이 수업시간 1시간 동안 수업 진행은 안 하고 울면서 죽는다고 소화제 갖다 놓고 쇼를 하고 2층 창문에서 뛰어내린다고 겁박을 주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게 정말 진지했습니다. 우리 때는 너무 맞아서 여기가 교도소인지 북한 빨갱이 집단체제인지 구분을 못했고 교과서에서는 공산당 빨갱이를 만화의 늑대로 묘사는 하지만 대체 여기가 혼란이 옵니다. 그때 시절에도 그렇게 매를 맞는데도 사고치고 인성 개막장인 애들이 수도 없이 많고 학교 내에 여러 서클 단체에 가입도 있고 문제아들이 많습니다. 소년원에 갔다 온 놈들도 있답니다. 한 가지 생각난 게 있습니다. 가난해서 중학교 입학을 못했고 14살 때부터 서울 객지 생활을 하다가 15세 때 고향을 왔을 때 버스에서 초등학교 4학년 담임 선생님을 보았습니다. 저희 얼굴을 못 알아보겠지만 버스 좌석에서 자식과 함께 탑승해서 중고등학교를 가는 중이었습니다.
아들은 절망에 빠져 있고 아버지인 선생님도 얼굴에 절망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고작 5년이 지났는데 흰머리에 얼굴은 늙고 힘없이 보입니다. 인사는 했지만 마치 어디서 들어본 경우처럼 선생님 자기 자식을 잘 가르치지 못한다는 옛말 어디서 들어본 듯한 광경을 저는 버스 안에서 목격한 것입니다. 들리는 말에는 애가 문제아로 병신이 되었다는 둥 소리가 들립니다. 그 선생님에 대한 기억은 화내는 것, 인상 쓰는 것, 매맞을 때 기분이 소시오패스에게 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주 기분 나쁜 그런 정서라고 할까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군대를 가도 서열이 있고 교도소를 가도 서열이 있고 직장에 가도 서열이 있고 노숙자 사회를 가도 서열이 있습니다. 당연히 학교에서도 서열이 있지요. 또 선후배 서열이 있습니다. 지금 현상은 학부모들이 대부분 80년대 MZ세대로 보입니다. 농촌 출신은 체벌을 엄청 받았습니다. 도시는 그래도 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당시는 촌지인지 학부모가 찾아가 선생님에게 돈을 찔러주는 경우도 있고 어떻게든 학부모가 고개를 숙이고 들어갑니다. 자식이 매를 맞아도 그러려니 했고 오히려 맞을 짓을 해서 맞았다는 인식이 많습니다. 사실상 농촌의 경우는 가정집마다 다른데 어떤 집안은 유전자가 선량해서 자식도 선량한데 어떤 집안은 아버지가 재혼해서 중학교 아들이 30분 늦게 왔다고 새엄마 애기도 있고 논두렁에서 아버지가 걷어차고 개패듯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마디로 7, 80년대는 살벌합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지금 현상은 양극성의 극단적인 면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